저 지금 영상 올렸어요. 그냥 바로바로 올릴 거예요, 계속. 새로 고침 눌러보시면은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영상이라고 있죠. 수업 개요라고 올렸어요. 눌러보시면요. 아직 안 뜰 거야. 왜냐면 지금 막 올렸거든. 뭐 인코딩 과정이 좀 있어야 돼서 좀 기다리면은 뜰 건데요. 여기 이제 자막이 있죠. 유튜브 자막. 저는 신경 안 써요. 이거 알아서 그냥 올려주는 거 그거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유튜브 측에서 알아서 자막을 입혀줘. 따로 수정 과정은 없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는 그냥 수업 소리 켜놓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질도 마찬가지야. 화질이 처음에는 아마 그게 낮을걸? 360인가 720인가 그럴 텐데 그거 화질 개선도 알아서 유튜브 측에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좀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건. 그래서 뭔가 영상에 이상이 있다 또는 뭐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은 저한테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또 기타 뭐 다른 문제가 있다 하면은 그때도 말씀해 주세요. F4키 누르던가 아니면 뭐 왼쪽 상단에 보면 새로 고침이 있잖아요. 이거 좀 자주 눌러주시고 웬만하면 화면과 소리가 다 들어가겠지만 가끔 소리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 근데 특성상 소리가 엄청 중요하지 않은 내용도 있어요. 화면 어디 제가 클릭하는지 뭐 이런 거 잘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날그날 일자 밑에 웬만하면 다 있을 거라서 이걸로 찾으시면 됩니다. 이날 뭐 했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냐면 오늘 만약에 1일차야. 2일차, 3일차 계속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간에. 오늘은 오늘의 영상이 다 올라올 거예요. 웬만하면. 2일차 때 내가 뭐 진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오다가 뭐 교통사고 났어. 그러면 무리해서 올 필요 없잖아요. 이날은 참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날 이전에 했던 거, 또 그날 한 거를 다 보고서 이날 참여하시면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이렇게 쓰라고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에 다 숙지가 안 되는 내용들 같은 경우도 반복해서 보라고 올려드리는 거고요. 분명히 말했어요. 반복이에요. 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순수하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 연습하면 다 되는 거거든요. 이 연습에서 제일 좋은 거는 반복 숙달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은 한 번 봤던 거 5번 보시고요. 5번 봤던 거 10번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활용을 해주시고, 내가 뭐 잠깐 딴 생각하다가 또는 뭐 다른 데서 연락이 와서 뭐 잠깐 수업을 놓쳤어. 그러면은 이거 보시면 돼요. 좀 활용도가 높을 거고, 음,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 거. 질문에 대해서인데요. 9시부터 5시, 그러니까 수업 중이죠. 수업 중에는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수업 시작 전이야, 뭐 쉬는 시간이야, 수업 중이야, 또는 뭐 점심 시간이야 이런데 아무 때나 하시면 돼요. 주의사항은 제 말을 끊지만 않으면 돼요. 제가 막 뭐 막 떠들고 있는데 중간에 치고 들어온다던가 이것만 좀 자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질문 있으세요라고 물어봤을 때도 꽤나 많을 거예요. 그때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대충 표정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이 이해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제가 물어봤을 때 대답 못하면 그때는 혼날 거예요. 왜 질문 안 했는가에 대해서. 중요한 거는 말만 끊지 마세요. 그거면 돼요. 뭐 형식은 상관없어요. 손 들고 해도 되고요. 뭐 하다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저 불러도 되고요. 아니면 저한테 오셔도 되고요. 상관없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수업이 끝났다. 17시가 됐어요. 수업이 끝났잖아요. 뭐 또는 18시가 됐어. 집에 갔어. 제가 퇴근을 했어요. 제가 당장 없잖아요. 주변에 도와줄 사람도 없어. 조력자 없어. 나 그런 거 없어. 하면은 여기로 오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저랑 1대1 대화를 할 수 있는 링크인데요. 실제로 여기 오셔서 질문할 수 있는 분야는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수업에 관련된 게 아니어도 내가 따로 공부하는 게 있다 하시면은 하셔도 돼요. 뭐 아까 전에 제가 대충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바 기초부터 해가지고 뭐 게시판 어쩌고 수업 내용 관련 없어도 상관없어. 그냥 본인이 공부 추가로 하고 있는 게 있다면 하시면 돼요. 진짜로. 예를 들면 여기 좀 볼까? 잠시만요. 뭐가 있을까? 음, 뭐 기본적으로 뭐 자바, DBMS, JSP, 뭐 JPA, MyBatis, 아, 자바 계열은 뭐 이 정도인 것 같고 스프링 프레임워크, 또 좀 다른 계열로 가보면 C 언어, C++, C# 다른 거긴 하지만 또 웬만한 하드웨어, embedded 관련 또 괜찮고요. 다른 게 뭐가 있을까? Frontend 관련 이런 애들, HTML, CSS, 자바스크립트, Bootstrap 같은 애들, 또는 React, Vue, Angular 이런 애들도 괜찮고요. 또 파이썬, 빅데이터, 머신러닝, 딥러닝도 괜찮고요. 또 뭐가 있더라? 어, visualization, 그러니까 컴퓨터 비전 또는 자연어 처리, 뭐 음성인식, AI 같은 거 또는 분석, 시각화 이런 애들 또 상관없어요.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 거, 뭐 학교 공부하는데 좀 막혔다 그런 거 다 질문해도 상관없습니다. 뭐 수식 같은 거, 강화학습, 뭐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이런 애들도 괜찮고, 뭐 C 언어 포인터 이런 거 모르겠어요. 이런 거 다 상관없습니다. TypeScript 이런 것도 상관없고 리눅스 이런 것도 상관없고요. 저도 집에서 맥북 쓰니까 맥에 관련해서도 상관없습니다. 또 몰라. 아무튼 그냥 아무거나 하세요. 근데 이제 주의사항이에요. 이게 좀 중요해요. 저한테 질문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거나 질문 받진 않아요. 아마 제대로 질문이 들어오지 않으면 좀 많이 불친절할 수도 있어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사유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함부로 누르면 안 돼요. 질문할 준비가 된 상태로 오셔야 됩니다. 좀 많이 많이 중요해요, 이건. 모든 개발의 시작과 끝은 구글이에요, 일단. 이거 없으면 나도 아무것도 못해. 당장 뭐 네이버, 뭐 다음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무조건 구글이에요, 이제. 뭐 요새 좀 성능 이슈가 좀 있긴 한데요, 광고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글이야. 주니어든 시니어든 상관이 없어요, 이거. 어. 이걸로 시작해서 이걸로 끝납니다. 설치 당장 어떻게 하지? 여기다 치면 돼요. 세팅 어떻게 하지? 여기다 치면 돼요. 이건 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본인이 어떤 질문을 했어요. 여기 그냥 써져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뭐 어느 수업에 누구다를 하고 나서 질문 내용을 이렇게 쭉 쓰면 되는데요. 제가 만약에 여기 이 질문 내용을 똑같이 구글링 했을 때 뭔가 페이지가 나온다? 그럼 이거 혼나야지. 안 찾아봤다는 거 아니야. 대신 찾아보라고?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번쯤은, 한 번쯤은이 아니라 무조건이야, 이거.
뭔가 질문을 했는데 이건 진짜 안 찾아본 티가 난다. 그럼 저는 찾아볼 수 있게끔 할 거고요. 그 과정은 좀 불친절할 거야 아마. 어. 질문이 제대로 들어와야 답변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제 판단에 있어서 이게 어떤 다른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이건 괜찮아요. 이건 찾아봐도 답이 안 나오겠다 싶은 것들을 질문할 때는 괜찮아요. 근데 그 판단은 제가 하고요. 어, 진짜로 티가 안 나. 찾아본 티가 안 나. 이 사람이 어떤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이 안 돼. 그냥 대신 찾아달라는 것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꽤나 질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찾는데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내용을 찾아서 적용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건 사실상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이 맞아. 팩트예요, 이건. 적용시켜봤는데도 해결이 안 돼. 그럴 땐 오셔도 돼요, 편하게. 이게 많이 중요한데, 예시예요, 그냥. 내가 만약에 오늘 자바에서 뭐 조건문을 배웠어. 이게 뭐지? 라고 해서 그냥 바로 이쪽으로 와서 조건문이 뭐예요? 이러면 진짜 혼나는 거예요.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런 걸 봤을 때 이해가 안 돼. 여기 이 링크에서 이 부분 이해가 잘 안 돼요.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나요? 이건 맞는 질문이 돼요. 왜냐면 이 의문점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봤다는 거잖아요, 이건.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물어봐야지 하면은 이게 진짜 안 돼요, 이건. 진짜 많이 혼나는 경우야, 이건. 이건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신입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들. 이제 회사 들어가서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하면은 어쩌라고부터 나올걸? 그래서 뭘 모르겠는데 라는 질문을 할 거예요, 아마. 그 질문의 대상이. 이건 그냥 태도의 문제기도 해요, 사실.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이걸 검색을 해서 얘를 눌렀는데 이러면 좀 불편하단 말이야. 왜냐면 이러면은 이 탭 안에서 이렇게 이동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좀 효율적으로 하려면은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얘를 다 눌러놔. 그럼 위에 탭 쌓이죠. 위에 잔뜩 쌓였잖아. 그럼 이때부터 이제 천천히 보는 거예요. 아니, 일단 처음에는 빠르게 봐도 돼. 보면은 이렇게 아예 정보 제공을 위해서 운영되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런 거 일단 살려놔. 이런 식으로 뭐 개인이 블로그에다가 본인이 공부한 거 정리해 놓는 글들도 있어요. 이런 거는 이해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보고 아 이거 볼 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 그냥 지워 이렇게.
대충 보고서 아, 이건 그냥 지가 들은 강의에 대해서 정리를 한 거구나 하면은 그냥 지우세요. 근데 이런 거 있죠. 뭐 info 어쩌고 해가지고 또는 뭐 교육자료 같이 생긴 애들 이런 거 그냥 살려놓는 거예요. 그냥. 그런 애들 뭐 정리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일단 살려놓는 거야, 이것도. 근데 이제 나머지 애들 뭐 다 지우고 나서 이만큼 남았다고 해봐요. 그럼 이때부터 이제 자세히 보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정보는 무엇인가? 키워드가 있다면 컨트롤 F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단축키 같은 거 이용하시고, 네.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얘는 이렇게 쓰이는 거구나. 그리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큰 대주제 같은 경우는 치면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특히 이런 애들, 진짜로 완전 정보 제공을 위한 사이트들 같은 거 최대한 이용을 많이 하시는데, 문제는 검색량이 이제 저는 한글로 지금 검색을 했잖아요. 그러면 가끔 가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자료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자바, 루프 이런 식으로 그냥 번역기 돌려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한국 IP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이렇게 한글로 된 사이트들이 먼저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는 없었던 이런 영어로 된 사이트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거 쫄지 마세요. 이런 거 그냥 우클릭해서 번역하면 돼요. 이렇게 번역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라도 이제 원하는 정보를 전부 다 찾아갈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다 번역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어잖아요. 애초에 사이트 운영 자체가 영어 기반이야. 그럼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근데 번역 2로 바뀌기 때문에 좀 알아먹기 힘들 수도 있어. 안 나오는 것보단 낫잖아요. 이렇게 활용을 좀 해주시고, 제일 좋은 거는 본인이 찾은 링크를 저한테 주면 좋아요. 이 링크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이 부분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또는 뭐 이 부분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 어쨌든 찾아봤다는 반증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좀 활용을 해주시고, 사실 구글링이라는 것 자체가 개발자의 그냥 기본 소양이거든요.
이것도 그냥 말씀드리면 지능 문제야. 개인의 지능 문제야. 내가 모르는 거를 상대방이 알게끔 하는 거? 이거 능력이에요. 근데 되게 기본적인 능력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내가 이걸 몰라. 상대방한테 알려줘야 돼. 근데 상대방이 내가 뭘 모르는지를 모르겠대. 하면 이제 소통은 거기서 끝이에요. 그걸 가장 이제 간단하게 파괴할 수 있는 게 구글링. 어, 여기는 제가 없을 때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업 다 끝나고 너무 늦은 시간을 피해 주시고 주말에는 아마 제가 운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아마 해도 상관은 없는데 바로 즉각적인 답은 못 해드릴 수도 있어요. 평일 저녁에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어, 대신에 이제 제가 나중에 보고서도 답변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남겨주시고요. 참고로 여기 오픈 채팅방에는 사람이 꽤나 많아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저한테는 되게 몇백 명씩 쌓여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아, 이 양반이 너무 안 보는 것 같아. 시간이 꽤나 많이 지났는데 너무 좀 답변이 늦어 하면은 그냥 점 하나 찍어서 올려주세요. 어, 위로 좀 올려주시면은 그거에 관해서는 또 답변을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맨 처음에 이거 먼저 하셔야 돼요. 이거 모르면 질문을 못 해, 애초에. 그냥 개념을 모르는 걸 수도 있고 뭐 하는 법을 모르는 걸 수도 있어. 근데 이 카테고리를 본인이 나눠야 돼요. 왜냐면 이건 상대방이 못 나눠줘. 네가 뭘 모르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각자 본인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거를 잘 정리해서 키워드를 뽑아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걸 못하면 그 다음 단계는 없어요. 사실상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이건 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주니어와 시니어를 가르는 좀 중요 포인트예요. 신입들은 이걸 몰라. 뭘 모르는지를 모르는 상태야. 보통 좀 어려운 말로 무지의 무지라고 하는데 이제 좀 어느 정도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뭘 모르는지를 알아서 이거에 대해서 찾아보고 캐치해서 적용해서 해결해요. 그걸 이제 좀 잘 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음, 시나리오를 보통 말씀드리면은 이제 내가 입사를 했어요. 근데 사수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거 모르겠어요를 하면은 일단 난 뭘 모르는지를 아는 상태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듣는 대답은 그래서 너 이거 찾아봤어? 이걸 거예요.
그럼 내 상황은 두 가지겠죠. 찾아봤으면 찾아봤다. 안 찾아봤으면 안 찾아봤다. 어, 이거 안 찾아봤는데요? 라고 하면은 진짜 쌍욕먹을 각오해야 돼, 그때는. 근데 찾아봤는데요? 로 나가면 얘기가 좀 더 풍부해져요. 그래서 뭘 찾아봤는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아, 그쵸. 이거, 이거, 이거 찾아봤어요. 여기 있습니다. 하면은 사수도 그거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죠. 그죠? 그럼 거기서 이 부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해가 잘 안 돼요 하면 이건 진짜 베스트야. 상대방은 그거에 대해서 도와줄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그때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애초에 이 상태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그래서 태초에는 이제 많이 마주치는 경우가 문법일 경우, 문법인 거, 또 그냥 라이브러리 같은 거, 또는 그냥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걸 해봤을 때 결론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쪽으로 더 가겠죠. 나 이거 지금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네. 그냥 표현법을 모르네 쪽인 거고. 뭔가 누가 만들어 놓은 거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룰에 나는 따라야 되는 거잖아요. 룰을 모르겠어. 그럼 그냥 룰을 찾아보면 돼. 그냥 하는 법을 모르겠어. 그럼 이것도 그냥 찾아보면 돼요. 예를 들면 얘는 이제 문법 쪽에 가까워질 거고, 그치? 자바, 뭐, 타임 같은 거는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진 걸 활용해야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 이거 난생 처음 보는 거야. 그럼 일단 찾아봐야지. 또는 자바 뭐 게임 만들기 이런 것들? 그냥 하는 법을 몰라. 의 카테고리겠죠, 이거는. 근데 이걸 하려면은 애초에 얘도 알아야 되고 얘도 알아야 되는 거니까 이 전제 조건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이거 배웠던 건가? 이거 해보셔야 돼요. 이거 공부했던 건데 이것도 해보시면 좋아요.
했는데 내가 몰라. 그럼 이건 내가 그냥 익히면 되는 되게 쉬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억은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공부한, 학습한 상황에 대해서. 근데 이제 바로바로 이걸 찾아보는 습관은 좋은 거긴 한데 내가 머리를 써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있고 아, 이건 머리를 써봤자 답이 없겠다 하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고민을 더 하셔야 돼요. 이걸 내가 과연 시간을 100시간 투자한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가? 이걸 내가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면 되는가? 아니면 찾아보는 걸로 넘어가면 되는가? 이 판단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상황을 예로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다음 경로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나 이거 생전 처음 봤어. 그럼 내가 이거를 100시간을 고민하던 1000시간을 고민하던 답이 나올까? 안 나오네. 그럼 찾아봐야지가 되는 거예요. 고민한다고 해서 답이 안 나오는 경우, 이건 좀 중요합니다. 고민하면 답이 나올 것 같아. 그럼 그때는 고민에 시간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난생 처음 보는 거야. 이런 거 좀 자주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과연 질문거리가 되는가? 그리고 심지어 제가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영어로 검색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구글링 하는 법을 모르겠어. 그럼 그냥 구글링 하는 법이라고 치면 돼요. 이거 알려줘요. 이런 거. 몇 개만 알고 있으면 돼. 다 쓰지 마시고 이런 거 키워드 포함시키는 거 또는 키워드가 두 개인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어느 시점 이후로 애프터 키워드도 있을 거야 아마. 뭐 이런 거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업은 일단은 윈도우 기준으로 할 거고요. 뭐 저도 집에선 맥북을 쓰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그 확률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학원 컴퓨터 기준으로 윈도우 기준으로 할 겁니다. 아까 전에 이걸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서 이거 있죠, 아까 이거 따로 시간 내서 하지 마시고요. 쉬는 시간에 할 거 없으면 하세요, 그냥. 그리고 가끔 그럴 때 있을 거예요. 강사가 이거 해보세요 했는데 어, 나 이거 다 한 거 같아. 그럼 시간이 남잖아요. 이거 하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떤 지시가 있을 때까지. 그래서 이런 거 고민해 보다가 갑자기 이걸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끔 보면. 그럼 안 돼요. 근데 좀 고민을 유지하는 시간을 늘려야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수업 시간 어차피 다 똑같잖아요. 9시부터 17시까지. 이 안쪽 시간도 잘 활용하면은 성장이 빠를 수도 있다. 인 거였고요. 질문하는 방법이었어요. 좀 중요합니다. 명심해 주세요. 아, 아직 좀 세팅할 게 더 있어서 일단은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다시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고.